안녕하세요. 저는 그 정원을 연구하는 저 박경자입니다. 저는 석박사를 서울대학에서 안압지를 주제로 연구를 했습니다. 안압지를 연구하기 위해서는 그 동북아 삼국인 중국하고의 영향관계, 그리고 일본과의 영향관계를 같이 비교해서 연구를 했고요. 그리고서 칭화대학에서 삼 년 동안 연구 활동을 했습니다. 어, 한중일 정원의 특색을 얘기하자면요. <coughs> 먼저 중국은 요새 여러분들이 많은 관광의 기회가 있으시죠. 어, 베이징이나 중국 강남 지방의 항저우나 수저우 지방에 가면은 많은 중국의 그 올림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베이징에서 주로 볼 수 있는 것은 황제가 살, 살, 살았던, 어, 그 황실에 놓여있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정원이고 올림이죠. 중국에서는 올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아주 규모가 크고 화려하고, 물론 이제 황가올림은 중심은 큰 연못을 중심으로, 어, 연못 주변에는 그 기괴한 모양의 돌을 쌓아서 인공산을 만든 석가산이 이제 꾸며집니다. 그리고서 아주 아름다운 다리도 있고, 그리고 건축물, 어, 그리고 이제 식물들이 이제 놓이게 되는 거죠. 이러한 그 중국 올림은 뭐랄까요? 이제 그 이러한 그 베이징의 황가올림에서 느끼는 것과 마찬가지로 중국 강남 지방의 수저우나 항저우에서 볼 수 있는 그 문인 사대부들의 그 올림들은 아주 그 정말 뭐랄까요, 기교, 기, 기묘한 기교가 뛰어난 그, 그런 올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연못을 중심으로 석가산, 석가산 모양이 정말 기괴하죠. 기괴한 모양 석가산이 있고, 다리, 회랑, 또 그리고 건축물들 모두가 아주 아름다운 정원입니다. 중국은 대륙이다 보니까 이런 그 뭐랄까 대규모의 아주 화려한 기교를 자랑 올림에서도 이제 나타내고 있죠. 그 반면에 이제 저희 나라하고 영향관계를 꼭 비교하게 되는 일본의 경우는, 일본의 정원의 특색은, 일본은 일반적으로 정원이라고 말을 합니다. 일본 정원의 특색은 어, 아, 가장 여러분들이 쉽게 뭐 한마디로 말하자면 선종 있죠. 정신수양을 이제 주로 하는 선종. 선종의 그 특색인 그 뭐랄까요, 상징적이고 여백이 있고 축약적인, 그러니까 대표적인 경우는 이제 교토의 료안지에 가면은 가레산스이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가레산스이는 우리가 고산수 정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주 상징적이며 여백 그리고 축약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. 일본 정원은 그 하나하나의 그 꾸밈이 아주 섬세합니다. 아주 기교가 뛰어나고 중국에 비교하면 중국이 어, 스케일이 아주 큰 반면에 일본은 아주 세심하게 섬세하게 정원을 이제 꾸미고 있습니다. 나무 하나하나 한 그루 한 그루도 모두 전정을 해서 아주 그 뭐랄까요, 마치 조각품처럼 만들고 있죠. 그 반면에 우리나라 정원은 어떨까요? 우리나라, 저희 나라도 본래는 올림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습니다. 저희 나라 올림인 경우에는 뭐랄까요, 꾸미되 꾸미지 않는 듯한, 그러면서도 자연스러운 이러한 자연주의 양식이 특색입니다. 어, 제가 전공한 그 통일신라 시대 때 시대의 그 안압지가 있는 경주지방의 그 정원 유적이나, 그리고 고려, 고려 시대는 어, 분단돼서 저희들이 유적을 볼 수가 없습니다만은 조선시대 서울에 그에는 오대궁이 있습니다. 가까운 정궁인 경복궁, 그러니까 임금이 거주하는 그 경복궁의 그 올림이나, 그리고 창덕궁, 창경궁의 올림들을 보면은 정말 그 뭐랄까 아주 자연스럽죠. 뭐랄까 인공을 가했지만 거의 인공의 느낌이 가해, 저, 주지 않는 이러한 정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외에 곳곳에 있는 그 민가 정원, 사대부들의 민가 정원, 또 사대부들이 벼슬을 은퇴하고 어, 나와서 이제 벼슬을, 벼슬에서 물러나서 그 다음에 거주했던 별서에 있는 별서 정원, 그리고 또 사찰에 있는 사찰 정원, 뭐 이러한 그, 뭐, 그리고 또 서원 향교의 정원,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그 뭐랄까 자연스러운 우리만의 독특한 정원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한국인의 그 문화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말할 때 한국 미술사에서는 이걸 자연주의라고 하죠. 그렇죠. 자연스럽, 자연스러운 가운데서 꾸미되 꾸미지 않는 듯한, 그러면서도 꾸밈이 있는 그러한.